첫 번째 텍스트 프레임을 article에 추가할 건데요. 이렇게 프레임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연결되어 있는 모든 텍스트 프레임이 자동으로 아티클 패널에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 모든 프레임들을 다 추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패널을 새로운 article로 추가를 해주시면 이렇게 텍스트 프레임이라고 하나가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 프레임이 첫 번째 프레임은 아닙니다. 옆에 숨겨진 프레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아무 텍스트도 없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텍스트 프레임이라고만 나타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텍스트 프레임이 없다면 이 프레임에 있는 이 텍스트가 여기에 미리 보기가 되었을 거예요. 이렇게 어쨌든 첫 번째 텍스트 프레임을 추가한 셈이 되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프레임이 자동으로 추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보시면 제가 작업하는 파일에는 29페이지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아까 그 첫 번째 프레임을 여기에 추가함으로써 29페이지까지의 모든 텍스트와 이미지는 이곳에 자동으로 추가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다음 프레임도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아까 이미지를 상속시켜 놓았기 때문에 첫 번째 프레임만 잡고 추가를 하면 이 텍스트 프레임과 관련된 모든 텍스트와 이미지들은 이곳에 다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프레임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추가한 첫 번째 프레임의 텍스트가 미리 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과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챕터만 잘라서 넣었는데요. 페이지 수나 따로 떨어져 있는 텍스트 프레임에 따라서 article 수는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텍스트 프레임은 되도록이면 챕터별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좋고, 이미지는 텍스트 안에 인라인 스타일로 간단한 레이아웃으로 들어가 있는 도서가 EPUB으로는 제작하기가 가장 용이합니다. 여기까지 작업이 완료되었으면 내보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맷은 EPUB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도서 제목을 파일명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옵션을 지정해 주셔야 되는데요. 아티클 패널을 기준으로 EPUB 파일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ordering은 Same as Articles 패널로 설정을 해주시고 커버는 없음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미지는 보통 인터넷이나 컴퓨터에서는 72ppi로 설정을 많이 하는데 EPUB에서는 72ppi로 설정을 하면 정말 눈으로 보는 도서와 같은 크기의 이미지로 나오기 때문에 전자책에서는 너무 작아서 볼 수가 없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50 기본 설정 값으로 내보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까지 설정을 하셨으면 OK를 눌러서 내보내기를 실행하시면 됩니다. 이 경고창은 유실된 폰트 때문에 나오는 것인데요. 폰트는 어차피 에디터에서 저작권 문제가 없는 폰트로 대체를 할 거기 때문에 그냥 OK를 눌러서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장한 폴더로 가면 이렇게 EPUB이라는 확장자를 가진 파일이 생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아까 옵션 체크 때문에 자동으로 압축이 풀린 폴더가 하나 생성이 되었는데요. 폴더가 자동으로 생성되지 않는 경우에는 EPUB 파일을 unarchiver로 압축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폴더를 열어서 HTML 파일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시면 아까 추가한 순서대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약표제지 아래에 간기면이 나왔고 로고가 아래로 나와 있네요. 그러면 다시 anchored 한 것을 풀어서 그룹을 해제하고 anchored를 해서 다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Anchored를 하고 anchored를 한 텍스트 프레임을 다시 약표제지 아래에 anchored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수정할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간기면 아래에 표제지가 제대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텍스트도 제 위치에 있고 목차가 나오고 처음에 여는 시 부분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는 시도 아래로 들어가 있는데요. 그룹으로 지정하면 텍스트 순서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릴리즈를 하고 그룹을 해제한 다음에 위에 나올 수 있도록 anchored를 하고 다시 이 프레임을 목차 아래에 anchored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비라가 나오고 있고요. 본문이 시작되고 본문 안에 이미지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 부분은 인디자인에서 어떤 설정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건데요. 이따가 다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래에 본문도 그대로 나오고 있고 이미지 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그룹으로 묶었던 캡션이랑 이미지도 제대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문제가 되었던 부분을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캡션이 아까 안 나왔는데요. Anchored 한 것을 풀고 그룹으로 지정해서 다시 anchored를 하겠습니다. 아까 이 부분 anchored한 부분에서 텍스트가 약간 이상하게 나오는 곳이 있었는데요. 위에 옵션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옵션을 점프 오브젝트로 다시 설정을 하고요. 이렇게 첫 글자가 떨어져 보이는 것이 아직 해결이 되지 않았는데요. 이 원인은 눈으로 보기에는 아무 이상이 없지만 어떤 스타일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스타일이 적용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 어떤 스타일이 적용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겠습니다. 단락 스타일 1이라는 스타일이 적용되어 있네요. 선택을 해제하고 더블 클릭해서 저는 이전에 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알고 있는데요. 모르는 경우에는 정말 하나하나 찾아야 되기 때문에 좀 고된 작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인디자인 내에서 두 문자 적용이 되어 있어서 나타나는 문제였는데요. 두 문자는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 캐릭터 스타일로 지정된 문자 스타일 2라는 스타일에 아무 스타일이 지정되지 않아서 보기에는 큰 이상이 없었지만 EPUB에서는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문자 스타일 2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아무 스타일도 지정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다시 단락 스타일 1을 클릭해서 이 drop caps 값을 0으로 만들어 주시고 None으로 설정을 해서 OK를 누르면 지금 화면에서는 차이가 없지만 이 태그는 수정이 된 것입니다. 그럼 아까 수정했던 사항까지 모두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다시 내보내기를 하겠습니다.